그때 짠다. 어이구.
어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이걸 아, 치, 치워놓을게요.
아, 어, 뜨거워. 아, 뜨거워, 뜨거워.
뭐 하려고?
음.
너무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워?
음.
어.
어. 고맙습니다. 아빠, 아.
뭐 하려고?
이 도와주려고? 빗질, 빗질로 도와주는 거야?
아, 진짜 미치겠다 진짜.
응. 어, 맛있게 먹겠습니다. 그래. 음.
리은이 불어.
리은아 불어.
응.
안녕. <laughs> 넥스다. 좋아, 좋아? 와! 야, 너 자야지, 리은아. 빨리 와. 제가 자야 안 잘 건가 보다.
잘 논다.
아, 리은이 곰. 어떡해. 돌이킬 수 없다.
응.